안녕하세요. 쪼꼬미 다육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익스펙트리아 철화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철화라 하면 생장점의 돌연변이로 잎과 줄기가 비정상적으로 자라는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비전문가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남들이 잎꽂이 하면 뿌리가 내리고 자구가 나온다 하니까 시도해보고, 적심하면 또 거기에서 뿌리가 나와서 성장이 빠르다니까 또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니까요, 정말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익스펙트리아 철화를 잎꽂이 해보았답니다. 작년에 한 건데요. 작년 가을쯤에 아마 했을 거예요. 정말로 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자구가 나오고, 이 아이는 엄마는 빼짝 마르고 없어지고 뿌리가 나와서 철화인지 아니면 쌍두인지 나름의 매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호기심이 발동했습니다. 다른 다육이들도 해보았죠. 그랬더니 되는 아이도 있고 안 되는 아이도 있고, 뿌리만 내리다가 그냥 사라지는 아이도 있고. 그런데 이 익스펙트리아 철화는 너무 착한 아이였어요. 그래서 국민다육이라고 하나 봐요. 이 아이들이 언제 커서 이 화분에 있는 아이들처럼 될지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야 되겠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합니다. 얼굴들은 다양하니까요. 그래서 앞으로 잎꽂이를 많이 해볼 생각입니다. 물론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하겠죠. 그런데 잎꽂이로 키운 아이들이 얼굴이 더 예쁜 것 같았어요. 그건 제 생각일지 모르겠지만요.
잎꽂이 아이들이 이 아이가 되고 또 좀 더 크면 이 아이가 될 거고 또 이런 아이, 이런 아이, 더 커지면 이런 아이가 되겠죠. 물론 이 큰 아이들은 제가 작은 데서부터 키운 건 아니지만 매력 있는 아이를 가까이 두고 싶어서 제가 작년에 저렴한 가격으로 들여온 아이랍니다. 머리는 7렐레 8렐레. 제가 너무 심했나요? 그렇지만 나름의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겹뿌리도 나고 물 달라고 하는 건가? 잎이 떨어져서 속에서 다글다글 얼굴들이 나오고 있고 너무너무 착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익스펙트리아 철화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꼬물이들과 같이 동거하는 익스펙트리아 철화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